안녕하세요, 장선생입니다. 현재 캐릭터별로 만 이천오백 마리를 잡게 되면 이벤트 업적을 통해 일반 등급부터 영웅 등급까지 나오는 패션 뽑기 십 회권을 다섯 개씩 받을 수가 있는데요. 부계정으로 리세마라 영상을 준비하면서 본계정 포함 십 회 뽑기권 이십 회, 총 이백 번의 뽑기 동안 희귀 등급 이상의 패션이 나오지 않는 걸 보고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이제 영상의 방향을 바꿔서 다시 찍게 됐는데요. 처음에는 네 계정을 추가해서 리세마라를 시작했고 네 계정 모두 희귀 등급 이상이 안 나오는 걸 보고 네 계정을 추가하여 총 여덟 계정으로 리세마라를 했고 확률을 확인해봤습니다. 그 결과 보시다시피 모든 계정에서 희귀 등급 이상이 나오지 않는 걸 확인하였는데, 이 정도면 그냥 운이 안 좋아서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보시다시피 여덟 캐릭이 아니라 본계정 포함 스물네 캐릭으로 십 회 뽑기만 백이십 번을 진행하여 총 천이백 뽑기를 하였지만 희귀 등급 이상을 획득할 수가 없었습니다. 엔씨에서 공개한 확률표에 따르면 뽑기를 통해 희귀 등급을 획득할 수 있는 확률은 약 일 퍼센트, 영웅 등급을 획득할 수 있는 확률은 약 영 점 일 퍼센트로 희귀 등급 이상을 획득할 수 있는 확률은 일 점 일 퍼센트 정도가 되는데요. 즉 뽑기를 백 회 정도 했을 때 희귀 등급 이상을 한 개 정도 획득할 수 있다는 말이고, 천이백 뽑기를 했을 때는 열두 개 내외를 획득할 수 있다는 건데, 물론 확률이라 정확하지 않다는 걸 알고 희귀 등급이나 영웅 등급을 획득하신 분들이 있지만 천이백 번의 뽑기 동안 영 개를 획득했다는 것은 엔씨 측에서 자신들이 발표한 확률과 너무나도 다른데요. 처음부터 그랬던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리세마라에 대해 알게 되고 얼마 뒤인 이십일 일 사십 분가량의 임시점검이 있었는데, 이 임시점검 이후부터 확률이 말도 안 된다는 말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뜬금없는 보스 데미지 하향과 신규 패키지 출시를 위한 임시점검처럼 보였지만 또다시 유저들을 기만하기 위한 잠수 패치였던 걸로 보입니다. 천이백 번의 뽑기가 표본이 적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기에 계속해서 데이터를 추가해서 영상을 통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엔씨는 도대체 왜 정신을 차리지 못하는 걸까요?